안녕하세요. 해산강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넘버원 단풍여행지 내장산으로 떠납니다. 제가 재작년에도 또 작년에도 내장산을 다녀와서 영상을 올렸는데요. 올해는 어떨까요? 구석구석 둘러보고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해에는 까치봉, 신선봉, 연자봉 능선을 타는 산행을 했는데요. 올해는 케이블카 전망대와 벽련암 트레킹을 준비했으니 기대해주세요. 편안한 리무진 버스를 타고 내장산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내장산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버스를 타고 와서 주차 걱정이 없네요. 내장사 입구입니다. 여기서부터 내장사까지 단풍 터널이 이어지는데요. 갈 때는 셔틀버스를 타고 올 때는 걸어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요금은 편도 1,000원입니다. 여러 대의 버스를 계속 운행하기 때문에 기다리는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버스를 타겠습니다. 촬영 때문에 지금 단풍이 완전히 들었을 때보다도 파란 게 약간 남았을 때가 더 예쁘더라고요.
맞아요.
올해 단풍이 늦어가지고 지금이 제일 예뻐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조금 시간 지나면 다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대한민국 넘버원 내장사 단풍터널입니다. 올해는 단풍이 늦어 아직 파란 빛이 많이 보입니다. 그런데 단풍잎이 완전히 빨개져 마르기 시작할 때보다는 이렇게 파란 빛이 약간 있을 때가 싱싱하고 훨씬 아름답죠.
내가 곰이네.
버스에서 내렸는데요. 먼저 케이블카부터 타겠습니다.
평일인데도 줄이 상당히 길게 서 있습니다. 케이블카를 탔습니다. 아래로 케이블카 정류장과 우화정이 보이고요. 북쪽으로 서래봉이 보입니다. 케이블카 정류장에 도착했는데요. 정류장에는 간이 음식점도 있습니다. 매번 느끼는 건데 이 부근의 단풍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케이블카 정류장에서 300m 떨어져 있는 전망대로 가보겠습니다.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잘 생각보다 조금이야.
전망대에서는 우화정 주변 경치와 내장산의 봉우리들이 잘 보입니다. 내장산은 한 가운데에 있는 내장사 절을 8개의 봉우리가 말 발굽처럼 둘러싸고 있습니다. 전망대에서 내장사까지 걸어 내려가는 등산로도 있는데요. 저는 다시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는 케이블카 탑승 대기줄도 길게 서 있습니다. 이제 단풍이 아름다운 우화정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람이 불지도 않는데 낙엽이 우수수 떨어집니다.
제가 우화정을 바깥쪽에서만 보았고 직접 들어가 보기는 처음입니다. 우화정 안에서 바라보는 경치도 아름답네요. 이렇게 연못 바깥으로 나와서 우화정을 보면 더욱 아름답습니다. 여기가 내장산 제1의 포토존입니다. 내장사 일주문인데요. 내장사를 보기 전에 벽련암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연꽃을 의미하는 백련암이 아니라 벽련암입니다. 케이블카 전망대에서 본 서래봉 아래 바로 그 벽련암입니다. 벽련암까지는 자동차가 다닐 수 있는 넓은 길이 나 있는데요. 길 옆으로 단풍이 아주 곱습니다. 벽련암이 가까워지면서 나무에 달아놓은 스피커에서 스님의 독경 소리가 흘러나옵니다.
우바세 우바이라야 신불신사하고 경숭불법하여 서자 자경하여 수지 독송하되 수자 적자와 고인 무소문나며 이정신구루 대명고시고대
벽련암은 백제의 마지막 왕인 의자왕 20년에 내장사라는 이름으로 창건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원래 영은암이었던 것이 내장사로 바뀌면서 이 절은 백련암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다가 다시 벽련암으로 고쳐지었다고 하네요. 뒤에 병풍처럼 버티고 서 있는 서래봉 중턱에 있어서 경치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영양연구제하면 제제저처에요 팔보살가 시범청항과 일지병경이 이요 자경하고 장양공양하여.
벽련암에서 원적암을 거쳐 내장사까지 산책로도 있는데요. 다시 왔던 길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장사로 들어가겠습니다. 이곳 단풍도 정말 아름답네요. 극락교 건너 천왕문을 지나면 정해루가 나옵니다. 다른 절에는 대개 보제루가 있는데요. 내장사에는 정해루라는 현판이 걸려 있습니다. 정해루 앞 은행나무 단풍은 언제 보아도 일품입니다. 내장사입니다. 대웅전은 2021년 3월 네 번째 화재로 완전히 소실된 이후 아직까지 복원되지 않고 있고요. 명부전, 극락전 같은 전각만 있습니다. 내장사 관람까지 마치고 이제 돌아갈 시간이 되었네요. 올해 내장산 단풍은 평년보다 약 일주일 늦고요. 단풍이 곱게 들기보다는 들면서 바짝바짝 마르고 있습니다. 작년이나 재작년과 비교해서 조금 덜 화려한 편이니 참고하세요. 그래도 명불허전 이름값은 하고 있습니다.
제가 내장산 단풍을 보러 간다고 하니까 또 가느냐고 하는 분이 더러 있더라고요. 저는 내년에도 또 올 겁니다. 해마다 다른 풍경, 다른 느낌이거든요. 이 시간, 이 장소에서만 느낄 수 있는 아우라가 있습니다. 불타는 내장산 단풍여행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